즐겁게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전기실이면은 제가 확실하게 기억을 하는 게 제가 제일 먼저 나왔거든요, 전기실에서.
죽으면
빡이 나서
크로리는 확정시민이 맞습니다. 제 앞에서 미션을 했고, 일단 럭키님이랑 크로리한테 오지게 부비적거리다가
의무실 들렸다가 의무실에서 불이 꺼, 의무실에서 나올 때
의무실에서 나올 때 불이 켜주셨다고요? 불이 두 번 왔다 꺼졌다 켜질 때 의무실에서 나왔어요.
악마 악마 봐.
어. 뽀비님 방금 원자로에서 나오지 않으셨나요? 쭉 돌아가서 엔진 들려가지고 원자로 원자로 미션이 있어가지고 원자로 미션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마침 원자로 쪽에서 나오던 뽀비님을 뵀어요.
얼른 죽이지 말아주세요. 따로 죽이지 말아주세요.
몽환의 숲.
아, 나 씨발 크론 좀 그만하고 싶다. 언제까지 크론이냐 나는. 이거 하지 않을까? 아, 귀찮아, 안 갈래. 어, 누가 하잖아. 나 이 카드 긁는 거 존나 싫어 진짜. 뚜뚜루뚜 뚜뚜.
일단 제가 발견했거든요.
임럭키가 죽었어. 그럼 범인은 나네님, 패스님, 아닙니다.
발언 한번 해도 될까요? 이게 제가 아까 같이 있었던 멤버가요, 총 쏘는 곳에서 차미님이랑 저랑 꼽장님, 럭키님 이렇게 네 명 있었거든요. 그리고 차미님이 먼저 빠졌어요. 원자로가 터졌을 때.
근데요, 님들 왜 발견한 사람 발언권을 바로 뺏어가?
네.
아, 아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합니다.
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
나 지금 그 얘기 하려 그랬는데.
어, 어디서 발견했는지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나 지금 그 얘기 하려 그랬는데.
일단은요, 창고에 그 쓰레기 버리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발견이 됐고.
거기서 럭키님을 본 거죠?
쓰레기 버리는 데가 어디죠?
하단입니다. 창고 하단 부분.
아, 아, 아 죄송합니다.
거기에 대파님을 버릴 순 없잖아요.
죄송합니다.
네, 일단 저는 하부 엔진 쪽에서 하부 엔진 미션이 뭐더라? 그 아무튼 하부 엔진 그 그 그, 아, 그거 있잖아. 아무튼 그거.
어, 그거 그래.
그거 하고서 이제 전기실 통해서 이제 창고에 쓰레기 버리는 거 있어가지고 갔는데 거기에 죽어 있더라고요. 지나가면서 마주친 사람이 나네 형이랑 프리도이님을 지나치는 걸 봤어요. 제 알리바이를 조금 알려드리자면,
어, 네, 보긴 봤어요. 그리고 차케비님이 확실인 것도 제가 확인을 했어요.
제 생각에는요, 이 대화의 흐름을 어? 봤을 때 프리도이님이 가장 좀 유력해 보이는 게 그 발견한 사람의 말을 일단 끊고 스타트를 끊으셨고요.
보이긴 한... <laughs>
동선상 겹쳐요. 창고에서 전기실로 가는 게 동선상 너무 겹쳐요.
어,
이거는 스킵 한번 해주시고요. 저를 유력한 용의자를 한번 보세요.
바위 살아봅시다.
이거 내가 봤을 때는 프리돌님 이 타에다가 이거 약간 냄새가 차미님이나 이쪽 냄새가 좀 나거든요? 확신은 없고 내가 시체를 봤다면 아직 다들 살아있는 것 같죠? 어? 프리돌님 어디 갔어? 이거 근데 너무 조용하게 지나가는데? 크롤이 살아있고 이 크롤 살아있고 이 크롤이구나? 아, 하나 더 있네.
이거 크롤 파상이구나.
차깨비님 시체는 당구엔지에서 이제 차깨비님 시체를 발견했고요.
네.
저 발언 좀 한번 해도 되나요 이거? 이거 제가 사부님이랑 저랑 이제 일단 서로
맞습니다. 신원 확인 됐습니다.
네, 사부님이랑 차미님은 계속 같이 다니시더라고.
맞고. 크롤님도 중간에 꼈는데 산소 떨어지니까 산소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 남는 게 파상님이랑
그리고 아마 처음에 전기 나갔을 때 전기실에서 제가 고치는 거를 깨비님인가 패스님이 보셨거든요.
네.
네, 저도 봤어요.
그쵸? 그럼 깨비님이네. 아 근데 내 알리바이를 입증해줄 사람이 없잖아.
저도 할 말 있습니다. 크롤님 동선이 되게 자유분방해. 뭔가 목적 없이 떠돌아다니는 느낌?
아, 저요?
킹저 가심으로다가 살짝 의심해 봅니다.
나 의자 옆에 딱 했을 때 옆에서 레이저 나가는 거 보셨나요 혹시? 님 계속 그 두 분이서 계속 같이 붙어 다니셨죠 처음부터 끝까지.
어?
님 이제 누구부터 보내드릴까요?
저도 파상입니다.
아 근데 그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거는 혹시 패스님 자작극 아니에요? 내가 봤는데 그 연, 연기일 수도 있잖아. 가만히 서 있는 초록색 바가 오른 걸 아, 일단 얘기하고 있잖아요. 위에 초록색 바가 오르는 걸 못 봤어. 내가 봤을 때 패스님이 계속 막 둘둘 남아있는 네 명 갖다가 둘둘 계속 묶는데 그러고서 나 혼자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니면서 죽이려는 거 아닌가.
제가 발언해도 되겠습니까?
아,
일단 사프님이랑 차미님 두 분이서 계속 같이 붙었다고 서로 확실하게 말, 말해주실 수 있죠?
네.
저는 제가 확실하고 자부할 수 있어요. 저를 죽이면 이 게임은 확실하게 끝나요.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. 이거 확실하게 끝나요. 제가 죽으면. 근데 여기서 파상님이나 크롤님 둘 중 한 분을 보낸다? 이거는 저희가 이길 수 있습니다. 여기서
패스님이 죽으면 끝나겠죠. 왜냐면은 패스님은 impostor니까.
여기서-
아니 이거 무산이야, 이거 무산이야.
다음 턴에 만나.
이거 근데
바로 눌러야. 아무도 안 가잖아. 하나씩 잡고 일부러 산소고가 띄운 거야 이건. 몇 초 안 남았을 거야 이거 이제. 패스님 기다리잖아 이제. 안돼 가면 안돼 가면 죽어.
내가 말했죠.
아 이거 산소고갈 띄운 거 그냥 무시했어야 되는데 사람아.
밝힐게요.
저 죄송한데 저 씨, 저 아니야 욕, 아 욕 나오네. 저 impostor 좀 씨발. What's wrong? 어? 그 와중에 패스님이 죽으셨군요.
자,
무슨 일이죠?
와버렸습니다. 죽이는 게 아닙니다. 차깨비님 처음에 식당에서 오른쪽 위 대각선 쪽에 미션 제가 먼저 들어갔는데 왜 먼저 빠지셨나요?
네?
항해실 가서 분명 확시 미션 쪽으로 갔는데 아무도 미사일을 발사하지 않았어. 그리고 조금 이따 떨어져 나오셨죠?
네?
왜 미션 하지도 않으면서 한 척한 겁니까?
잠시만요.
그거 뭐
항해실에는 확시가 없는데요.
네, 대파님.
이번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 카드 존나 싫어요. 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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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발. 어? 죽었다.
아, 저 이번 판 그냥 자수할래요.
네?
아, 솔직히 저 impostor거든요.
네?
근데 내 파상님이랑 제가 impostor인데 파상님 너무 못해요.
<laughs>
야, 잠깐만. 야, 야, 지금 발견한 사람 나거든요?
일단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시고.
리겐 합시다, 리겐.
일단, 일단 나랑 같이 있었던 세 사람이 있어. 누구지? 어? 누구지?
안돼! 파상이었으면 내가 진작에 죽었어야 돼.
이거- 근데 이거 크롤님을 한번 다른 다음에 파상님을 달면 되지 않아?
아니 달아야지.
홍대파 진정해.
이렇게 될까? 아 예, 이렇게.
진정해. 동대파 진정해 당신.
나이스.
저 사람 뭐냐?
그래서 파상
아닌데? 아닌데?
트롤인데 이거?
아 저거 미친 아니야 저 새끼 저거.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
트롤인데 이거?
아 <laughs> 너무 재밌고.
아 뭐하는 미친놈이야 저거. <laughs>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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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상또라이 새 아니.
아까 전에 하다 못한 얘기가 있어서 밑에서 사람 죽었을 때 깨비님이랑 차미님 같거든요?
저는 그 뭐냐 전기실에서 미션하고 있었는데 파상님이네.
파상님이네.
어, 깨비님이랑 저랑 프리돌님이랑 대파상님 이렇게 네 명이서 있었으면 깨비님이랑 저는 전기실 가서 했으니까 남은 게 프리돌님이랑 파상님인데 이렇게 엮어버리면 파상님이 impostor네.
일단은 사보타지 터졌을 때 제가 나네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나네님이 청소실 가서 고치는 걸 봐갖고 제가 반대쪽으로 넘어갔어요. 아무튼 나네님 하는 걸 봐갖고 제가 admin실로 넘어갔거든요. 파상 십삼 초 남았는데 안 하고 있었어요.
맞아요. 저 안 했어요. 안 했어. 그래 안 했다. 미션 했다. 왜?
트롤님이 트롤하면서 돌아가셨어요. 제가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파상님을 물고 늘어지면서 말한 데에는 뭔가 있지 않을까.
크롤님이 약간 트롤기가 있어서 이거는 확실치는 못해. 약간 의심은 할 수 있는데 일단 의심 정도로만 놔둬야 될 것 같아.
일단 확실한 건 뽀비님이랑 저는 확실해요. 무조건 확실고.
맞아요.
그리고 한 가지 더 말을 하면 차미님이랑 저 말고 사부님도 같이 계셨어요.
한번 소집할게요 이거는. 네.
네.
파상 죽는데? 이런 파상 죽잖아. 조졌다.
뭐야?
이거 차미님 맞는 거 같은데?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임럭키랑 봐 이거 씨.
내 이럴 줄 알았지. 내가 전기 끌 줄 알았지.
네, 임럭키는 불 켜고 왔어요. 임럭키 아니에요. 그러면은 임럭키, 뽀비, 나이트내셔널 갈라지는 거고, 그러면 차깨비, 사부, 차미 셋 남았습니다. 일단은 저는 저는 예상하는 게 차깨비님이랑 차미님 같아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삼자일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 어차피 확률 되게 높거든요. 셋 중 하나 찍으면 하나는 impostor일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일단 차깨비님 찍고 넘어갈게요. 네.
아니 나 말 좀 합시다. 근데 이거 할 때마다 생각하는데 사부님 아까부터 나 자꾸 걸고 넘어지거든요. 사부님이 아까부터 알리바이 증명이 약간씩 안 돼요. 제가 조금씩 해주고 있긴 한데.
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?
확실한
저 멍청해서 그래요. 제가 멍청해서 그래요.
그러면 걸리셔야죠. 뭐 할 수 있나. 에이
문 닫았죠? 럭키님 어딨어? 임럭키 어딨어? 뭐라? 아... 와, 씨, 임럭키였어! 아! 씨발, 임럭키였어! 아!
있잖아.
아, 좆됐다. 이거 끝났잖아, 게임 이러면 그냥. 제발, 미션 안 한 사람! 미션해!
난 다시는 임럭키를 믿지 않겠습니다. 내가 내가 임럭키를 다시 미, 내가 임럭키를 다시 한 번 더 믿으면 내가 사람 새끼가 아니야.
저 마지막.